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문의를 하시는 고객님들 중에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휘발유 차를 타야 할까요? 디젤 차를 타야 할까요? 라는 식의 질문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저는 되려 이렇게 여쭤봅니다. 평소에 출퇴근 거리가 뭐 어떻게 되세요? 그리고 나서 전 출퇴근 거리가 집에서 평균 왕복 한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런다라면 저는 휘발유 차를 타셔도 괜찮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출퇴근 거리가 왕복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께는 저는 디젤차를 타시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추천을 드리곤 합니다. 자, 이런 부분을 설명드린 이유는 무엇을 타야 할지 정해져 있지 않고 내가 꼭 디젤을 타야지만 연비가 좋다라는 소문을 듣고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서두에 잠깐 한번 이야기해 봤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은 개인적인 특성상 여러 가지 상황이 있기 때문에 뭐가 맞다라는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니 뭐 저와 함께 상담하면서 이렇게 맞춰갈 수 있게 제가 좀 도와드려 보고자 이렇게 한번 앞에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올뉴 투싼 일 점 육 터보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는 약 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프리미엄 등급의 휘발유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외관을 한번 보시면 일 점 육 터보, 이 친구가 원래 이천십팔 년 이전 모델까지 일 점 칠 디씨티 미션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이천십팔 년식부터 일 점 육으로 엔진은 downsizing을 하되 터보를 달아서 연비도 조금 더 개선이 될 것이고, 거기에 터보는 달려 있으니 출력도 어느 정도 나와줄 것이다. 이 점 영 터보가 들어가면 연비 부분에서 신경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일 점 육으로 downsizing을 해서 휘발유 차량을 만들어낸 겁니다. 일 점 육 터보의 휘발유 엔진을 가진 올뉴 투싼 차량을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외관적으로는 크게 많이 변한 건 없습니다. 그릴도 약간의 변화가 있고 헤드라이트 부분도 큰 변화는 없지만 약간의 변화만 있습니다. 일단 어, 타이어 상태는 너무 좋은데요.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좋은 상태를 가지고 있고, 휠이 이게 모던 등급에서는 이러한 휠이 들어가지 않고 조금 한 단계 낮아 보이는 그러한 휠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 친구는 프리미엄 등급으로 해서 휠이 좀 더 고급지게 들어가게 됩니다. 외관 바디는 전체적으로 쫙 깨끗하게 가져가 주며, 그리고 이 친구, 자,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자, 백미러에 보면 후측방 감지 기능이 여기에 또 들어가 있습니다. 뒷 타이어도 어, 칠십, 팔십 퍼센트 상당히 좋습니다. 상태는 정말 훌륭하고 거기에 뒤에 휠 또한 기스 없이 깨끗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뒤에 테일 램프 보시면 여기에 조금 이렇게 아가미, 뭐 아디다스 이렇게 세 줄이 좀 들어가는데, 이런 거 하나 조금 조금씩 변하는데 크게 변하지는 않기 때문에 외관적으로는 누가 봐도 뭐 이렇게 변했다 라는 모습은 잘 보이지 않을 것 같고, 트렁크 부분도 여기에 일 점 육 터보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고, 여기에 트렁크를 스무스하게 열어주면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하지만 스무스하게 열립니다. 뒷좌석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넓고, 뭐 현대 출고 차량 지급품, 거기에 뭐 여러 가지 이런 뭐 공구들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에 보면 트렁크 플로어 이렇게 깨끗하지 않습니까? 요즘 그 누누이 말씀드리는 그 뭐 침수 차량들 내 눈으로 꼼꼼하게 확인하자, 요즘엔 그런 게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혹여나 판매자를 잘못 만나더라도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면 이 차가 괜찮은지 정도는 내가 구매할 차량인데 알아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며, 그리고 판매자들은 또한 이런 것들을 성심성의껏 진심으로 상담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성심성의껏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들어가 있으며, 이 친구가 또 차박으로도 많이 쓰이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시트를 넘겨 보겠습니다. 시트는 이렇게 뒷좌석에서 눌러줄 수 있고 어느 정도 평평한 평탄화가 나와줍니다. 공간도 충분히 넓어서 여기에서는 뭐 차박하기도 충분하고, 또 도킹 텐트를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여기 밑에다가 상 놓고 이렇게 앉아 가지고 또 이제 또 한 잔 먹고 애들 여기 걸터 앉아서 이렇게 하고 계단 만들어 가지고 또 이러한 추억 만들기 또 얼마나 좋은 차량 아닙니까? 아직 뭐 거의 깨끗한 향기를 뿜어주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반대쪽도 아디다스 라이트를 지나서 휠 타이어 매한가지입니다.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상태가 좋은 타이어 상태를 가지고 있고, 휠 기스가 아 여기 하나가 있네요. 조금 아쉽게도 조금 있지만 뭐 그렇게 많이 거슬릴 정도는 아니며 상태는 전체적으로 양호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쭉 넘어와서 앞 타이어 아까 좋다고 말씀드린 대로 팔, 구십 퍼센트 가까이 충분히 상태 좋은 타이어를 가지고 있고, 뭐 휠 타이어도 제가 항상 누누이 설명드리는 게 내가 사진으로만 봐서 뭐 상태가 좋은지 항상 다들 설명 안 해놓습니다. 타이어도 교체하려면 비용이 또 만만치 않기 때문에 어떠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앞에 휠은 또 까짐없이 상태가 정말 깨끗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외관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크게 변화한 건 없습니다. 하지만 엔진에서 조금 뭐가 변화하고 실내에서 조금 뭐가 변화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같이 한번 실내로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가게 되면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자, 운전석에 전동 시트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 보면 프리미엄에서도 차선 이탈 그리고 후측방 감지 기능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뭐 크루즈 컨트롤 버튼 기능들 빠져 있고, 요즘에는 참 이 등급이 아니고 옵션이 좀 낮더라도 여기 또 기능이 또 빠져 있는데 그 빠져 있는 데다가 내가 이걸 하나 주문시켜서 공업사에 가지고 장착을 하면 기능들이 살아난다 뭐 라는 그런 것들도 있어서 판매할 때 손님들께 이렇게 하나씩 알려드리면서 적용해보니 어, 상당히 만족감이 정말 높은 그런 옵션들이었습니다. 없어도 무방하지만 순정으로 나오면 얼마나 더 좋겠습니까? 자, 실내 들어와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 모델부터는 내비게이션이 산타페 티엠 뭐 이렇게 봐야 될까? 그런 식으로 십팔 년식 이상 모델부터는 이렇게 해서 변화가 돼서 나오게 됩니다. 자, 거기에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운전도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고 풀 오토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은 통풍 시트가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운전자를 위한 배려 라고 해야 할까요? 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 프리미엄 등급에서도 여기 전자파킹, 여기 오토 홀드, 여기 오토 스탑 이런 버튼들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이것도 추가 옵션으로 정말 풀옵션 차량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필요한 것들만 알차게 쏙쏙 들어가 있는, 선루프가 SUV 기준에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통창으로 쫙 들어가주면 너무 좀 환하고 좋겠지만 막상 또 없어도 무방한 옵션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꼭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하십시오. 제가 천장을 뚫어서라도는 아니고 있는 모델로 찾아서 또 이렇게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휘발유 차량이라서 그런지 그 디젤의 막 이러한 좀 뭐 떨림성 그런 것들이 없이 상당히 정숙합니다. 거기에 듀얼 클러치라고 해서 처음에 이렇게 악셀 밟을 때 굼뜬다 뭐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느껴지지도 않을 뿐더러 직접 주행해 보셔도 그렇게 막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그런 소리처럼 정말 그렇게 과하게 그런 느낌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리막 경사에서도 뭐 변속되고 하는 느낌에서 뭐 이질감 같은 게 뭐 상당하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어... 주행 질감은 이렇게 정숙하고 오히려 출력도 잘 나오고 저는 일 점 육 터보 휘발유 차량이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음. 아직까지 연식이 얼마 되지 않아 핸들도 굉장히 쫀쫀한 느낌이 들어가 있고 미션 뭐 엔진 상태들도 상당히 느낌적으로는 훌륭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거 키로수 안 보면 신차 같다고 느껴질 것 같은데요. 최신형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좀 과하지만 조금만 포장한다면 차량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 정도면 일 점 육 휘발유 차량 괜찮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외부에서 한번 보고 엔진룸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이렇게 아가미, 뭐 아디다스. 자, 그리고 실내에서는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와 주지 않습니까? 엘이디 데이라이트가 하얗게 예쁘게 들어와 주고, 근데 여기서 아쉬운 건 아, 노란색 등입니다. 에이치아이디 등이랑 이렇게 안개등 이런 게 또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는데 정말 이 전차주분은 정말 실용적인 것들만 옵션으로 알차게 넣어두셨고 외관은 많이 신경 쓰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노란색보단 하얀색이 좋은 것 같습니다. 모든 차는 옵션 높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실내에서 외관은 뭐 크게 별 다를 거 없이 동일합니다. 이게 뒤에 대로등도 그냥 기본적으로 나와 있고, 어, 누가 봐도 이게 뭐 십팔 년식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인지 그 전 모델인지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 아 참, 여기 요거 보이십니까? 이렇게 해서 앞유리에 또 돌방이 좀 크게 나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은 고객님들 오셔가지고 서운하니까 제가 신품으로 새 걸로 교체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스티커가 붙어 있고 날이 뜨겁기 때문에 금방 떼어내도 되는데 그냥 교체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엔진룸을 한번 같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각수도 보시면 여기 와, 맥스에다가 상당히 색깔은 깨끗한 녹색을 가지고 있고, 안에 프레임들 보면 어디 하나 지저분하고 뭐 그런 거 없고, 여기 뭐 터보 호스 이런 부분들도 유유되는 거 뭐 전혀 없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아직 주행거리도 짧고 보증도 남아있고 뭐 여러 가지로 상태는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에 뭐 가스켓, 매니폴드 가스켓이고 옆에 뭐 새어나오는 것들은 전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엔진 미미도 아직 떨릴 정도로 교체해야 될 뭐 그런 상황도 아니어서 지금 저는 현재 이 차량은 미리 제가 확인을 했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리는 이유는 정말 상태들이 깨끗하고 뭐 부식 없고 상태가 좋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지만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개인적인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사실 엔진오일도 안 갈고 기름만 넣고 타도 될 것 같다 라는 결론이지만, 그래도 저는 또 특성상 나가면서 엔진오일 필터 한번 같이 체크해서 오일 교환해야 되면 오일 교환할 겁니다. 요거 안에 이렇게 살짝 열어보면 엔진오일 에어 클리너가 있을 겁니다. 필터 안에 이렇게 뭐 입자들이 얼마나 있는가 이런 걸 눈으로 봐서 어느 정도 주기가 됐겠거니 하고 일단은 감으로 판단할 수는 있지만 그 전에 이력이 있으면 더 좋을 겁니다. 근데 저는 이 정도를 딱 봤을 때 눈으로 보면 아직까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못해도 한 삼천 킬로미터는 더 타도 되겠는데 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직접 열어보시면서 판매자가 아, 엔진오일은 소모품입니다, 알아서 교환하세요 라고 할 때 이거 딱 열면서 보여주시면서 아, 이렇게 지저분한데 이 정도는 좀 해주세요, 이런 거 한번 얘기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잘 열었다가 다치지 않게 살살 다시 넣어서 원상 복귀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망가뜨리지만 않으면 누구도 뭐라 할 사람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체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크게 볼 것이 없어서 <laughs> 덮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하얀 바지를 입었지만 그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당연히 위에도 깨끗하기 때문에 뭐 하체도 깨끗할 거라는 생각은 버려야겠지만 당연히 하체가 깨끗합니다. 부식 하나 되는 거 없고 상태 너무 깨끗하고 에어컨 제가 열심히 켜놔서 에어컨 물만 떨어질 뿐입니다. 전체적으로 상태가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서 상당히 잘 보이니까 뒤쪽은 시간이 되신다면 꼭 한 번씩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우, 이렇게 뒤쪽은 정말 잘 보입니다. 하부 소모품들 이렇게 다 보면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한 상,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중통 촉매 마후라 이렇게 쭉 내려온 것 봐도 이런 것들도 가장 많이 부식되는 것들인데 이런 거 하나 부식되어 있는 거 전혀 없습니다. 차 상태는 정말 우수합니다. 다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클러치이기 때문에 후진으로 변경되고 처음 딱 변속되면서 출발할 때 이질감이라고 해야 하나, 그때 조금 있지만 이건 미션 특성상이긴 하나 그래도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너무 심하게 불편하다라고 느끼실 정도는 아닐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 점 육 터보기 때문에 오르막에서도 세게 강하게 밟지 않아도 충분히 잘 올라가 줍니다. 안전벨트는 꼭 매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주행하다가 잠깐 멈추면 이 휘발유 차량인데도 여기 계기판에 A하고 이렇게 모양이 나올 겁니다. A하고 모양이 나오면 이게 휘발유 차량인데도 오토 스탑 기능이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오토 스탑 저는 상당히 불편하기 때문에 항상 끄고 다닙니다. <laughs> 날도 선선해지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휴가철도 지나고 하다 보니 단지에 손님들이 상당히 또 많아지셨습니다. 저희 또 디와이카랜드가 클린 정책으로 여러 가지 또 허위 매물을 근절하자 이런 거 여러 가지 같이 해가면서 저 또한 여기 디와이카랜드에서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명확하게 또 제가 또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차를 마치고, 그리고 제가 항상 그 말씀드리는 그 느낌 있지 않습니까? 이 차에 탔을 때 딱 들어오는 그 느낌인데, 지금 이 차량의 그 느낌은 오늘 아침 너무 상쾌하게 시원하게 목욕탕에 잘 다녀왔습니다. 다녀와서 나와가지고 바나나 우유에다가 빨대 하나 딱 꽂아가지고 먹고 있는데 이 너무 상쾌한 겁니다. 여기에 딱 처음에 타자마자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라면 믿으시겠습니까? <laughs> 믿으셔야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올뉴 투싼 이천십팔 년식 페이스리프트 된 일 점 육 터보 모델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휘발유 차량도 충분히 힘도 있고 듀얼 클러치가 너무 이질감이 있지도 않은 것 같으며, 저는 충분히 뭐 데일리 카, 패밀리 카 여러 용도로 어떻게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결론이 내려집니다. 자, 오늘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식의 일 점 육 터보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으며, 하지만 사고가 조금 있습니다. 휀다하고 여기 문짝, 여기 뒷문짝, 아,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외판 교환이 세 개 하고 여기 옆에 스커트 요거까지 교환이 되다 보니 이렇게 깨끗하고 옵션 좋고 상태 좋은 차량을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하지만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항상 가성비로 가는 풀카 아니겠습니까? 왜 괜찮으냐? 같은 프리미엄 동급에서 무사고 차량 기준 이천사백만 원 후반대에서 약 이천오백만 원 가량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조금 교환됐지만 그 정도의 아픔은 내가 금액으로 감수해 보겠다 라고 충분히 말씀드릴 것 같고, 그러면 제가 이제 지금 정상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한 이천이백오십, 이천이백구십 이렇게 나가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럼 결론적으로 저는 이천백구십만 원에 가성비 있게 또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는 너무 상태가 좋고 여러 가지로 제가 다 보여드렸다시피 너무 좋습니다. 이 좋은 차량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휴가철도 지나고 조금 있으면 다가올 곧 추석 명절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또 기분 좋게 상쾌하게 귀성길 잘 다녀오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휘발유, 디젤 뭐 여러 가지 다른 차량이어도 원하시는 옵션 맞지 않다라고 하셔도 그거에 맞는 옵션 제가 좋은 차량으로 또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편하게 상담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